자, 다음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 괄호 1번입니다. 곱의 적분이기 때문에 먼저 치환적분 할 수 있는지 보셔야 되겠고요. 근데 식의 일부를 미분해서 곱해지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치환적분으로 보시기엔 좀 어렵고, 그렇다라면 G3 다로에서 G다입니다. 자, G다 같은 경우에는 편법 적용시키겠다라는 거죠. 그적에다가 미적을 몇 번 붙일 거냐라는 건데 얘가 1차식이니까 한 번만 붙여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붙여줄 거고요. 자, 적분은 얘를 하겠죠. 얘 적분하시면은 2에 3x 거듭제곱 그대로 올 건데 요거 미분하면, 속미분하면 3이니까 그걸로 나누어 주시면 3분의 1 되겠고요. x는 그대로 옵니다. 마이너스. 자, 그대로 온 x는 미분해 주시고 한 번 더 적분하시면 되겠죠. 적분하시면 9분의 1, 2의 3x 거듭제곱 되겠네요. 자, 얘가 뭐 1차식이기 때문에 x가 1차식이 왔고 미분했으니까 상수항이 왔고 상수를 미분하면 사라질 거기 때문에 추가로 진행을 안 하는 것 뿐이지, 얘가 만약에 2차식이었다면 여기 2차식이 오겠죠? 그럼 그걸 미분한 거면 1차가 올 거고요. 그럼 1차를 한 번 더 미분해서 상수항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곱해지는 G다에서 다항식이 몇 차식이냐에 따라서 미적, 미적, 미적이 얼마나 붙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3분의 1x 2의 3x 거듭제곱 마이너스 9분의 1 2의 3x 거듭제곱 되겠고요. 적분상수 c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2의 3x 거듭제곱을 뭐 묶어낸다던가 아니면 3분의 1 2의 3x 거듭제곱을 묶어낸다던가 뭐 이런 진행은 뭐 알아서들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자, 괄호 2번입니다. 자, 이거 역시 치환적분으로 보기는 좀 어렵죠. 곱해져 있다라고 해서 무조건 치환적분인 건 또 아니니까. 그러면 이것 역시 또 부분적분을 떠올려 주셔야 되겠다는 거고, 그럼 G3 다로, 다로네요. 다로. 자, 다로, 로다. 예, 뭐가 됐든 요거 같은 경우에는 편법 말고 정석을 좀 사용을 하자라는 거죠. 그러면 얘를 적분을 하겠죠. 자, 루트 x는 x의 2분의 1 거듭 제곱입니다. 그래서 적분을 하시게 되면 일단 지수에다 더하기 1을 하고요. 얘로 나눠주면 되니까 뒤집어 주시면 되겠다는 거죠. 그러면 lnx는 그대로 올 거고요. 마이너스 integral. 너 아까 적분해서 왔지? 어우, 고생했어. 그냥 와. 하는 거고, 너 아까 그냥 왔지? 미분해. 하는 거죠.
그러면 x랑 x의 2분의 3 거듭제곱이랑 약분해 주시면은 x의 2분의 1 거듭제곱 되겠고요. 그럼 이제 얘를 적분을 하게 되면은 일단 지수에다가 더하기 1을 한다고. 그리고 얘로 나눠야 되니까 얘를 뒤집어서 곱하면 되는데 얘를 뒤집으면 3분의 2예요. 근데 3분의 2가 원래 있었으니까 곱해서 9분의 4다 해주시면 되겠고요. 3분의 2 x의 2분의 3 거듭제곱은 x루트 x죠. lnx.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x의 2분의 3 거듭제곱을 x루트 x 정도로 바꿀 수 있고요. 적분상수 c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물론 뭐 x루트 x를 뭐 묶어낸다던가 3분의 2를 뭐 묶어낸다던가 하실 수 있는데 뭐 그런 것들은 이제 답지 보고 적당껏 알아서 맞춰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3번입니다. 자, 원칙은 얘도 1 곱하기 lnx로 보면서 다로로 보고 정석으로 진행을 해야 되겠다라는 건데, 자, lnx 적분하는 거는 너무너무 중요하고 기본적인 거다. 그래서 그냥 외워라. x lnx 마이너스 x고요. 범위는 1부터 2까지입니다. 자, 2 먼저 넣어주시면은 2ln 2 마이너스 2고요. 1 넣어주시면은 1 마이너스 1, 아, 1 넣으면 0 되겠구나. 이제 빼시면 되겠죠. 근데 얘가 1이거든. 그래서 얘가 2야. 그럼 2에서 2를 빼면 0이 돼서 사라질 거고요. 남은 거 계산해 주시면 1 되겠습니다. 자, 괄호 4번입니다. G3 다 3다입니다. 3다. 3다 역시 그적, 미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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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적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건데 다항식 1차식이니까 이것 역시 그적하고 미적만 하시면 끝나겠다라는 거예요. 1차식이니까 미적을 한 번만 해주면 되는 거죠. 2차식이었으면 얘를 두 번 할 거고 3차식이었으면 세 번 할 건데 1차식이니까 한 번만 하겠다라는 거죠. 자, 그럼 적분은 뭘로 할 거냐? G3 다로니까 삼각함수 sin x 적분하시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x고요. X는 그대로 오겠죠. 그리고 미분해서 오고 요거는 적분해서 올 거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x 적분하시면은 마이너스 sin x 되죠. 플러스 될 거고요. 그러면 마이너스 x 코사인 x 플러스 sin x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범위는 0부터 2분의 파이까지입니다. 2분의 파이 넣어주시면은 얘가 0이 돼서 전체가 0이 되고요. 2분의 파이 넣어주시면은 1 됩니다. 0 넣어주시면 얘 때문에 0이고요. 0 넣어주시면 얘 때문에 0이네요. 그럼 0이네. 그래서 정적분 값이 다음과 같이 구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